물 한번 먹어.
아이고.
뜨겁다잉?
음, 맛있어.
밍밍해?
맛있어.
오.
됐어.
왜냐면
음.
대박.
음. 너무 좋았겠다.
귀여워.
입을 대고 다 사는 건 아니지. 아, 아니.
우와, 맛있다. 뭐야, 나 뭐야, 나 요리에 재능 있나?
어.
반만 먹어.
아유, 세상에.
내가 원래 할머니한테 고기도 구워주고 하려고 그랬는데.
그만 구워줬으면 됐다. 너 처음 해본 거잖아.
응. 라면 먹고 싶은데.
<laughs> 갑자기?
내가 라면 끓일까? 라면 먹고 계곡에 한번 들어가.
<laughs> 계곡에? 몸살 날 것 같은데.
추운데.
할머니 못 일어나시는 거 아니에요?
뭐야?
저 뭐예요?
저게 뭐야? 어?
오.
미역이네?
제가 할머니한테 항상 감사하다는 말만 했지 행동으로 실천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할머니께 감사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을 조금 담아서 제가 직접 만든 미역국을 조금 해드리고 싶어서.
오. 할머니 몰래?
네, 맞아요. 서프라이즈로 준비를 했어요.
역시 속이 깊어요.
이거 하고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사고.
망할 거 대비해서.
네. 어머니. 저 진짜 요리의 요자도 모르는데 거기 마트 직원분한테 제가 미역국을 끓일 건데 어떻게 하는지 또 재료가 뭐가 필요한지 물어봤습니다.
어.
라면부터 끓일 거야?
어.
아, 라면으로 이제 위장을 했구나.
위장을 했어.
맞아요.
아, 미리 불려놨구나.
짠 하고 나타나게 깜짝.
할머니 생신이셨나 보다, 그죠?
제가 오디션 하는 도중에 할머니 생신이었어요.
어.
근데 이제 오디션 중이가 바쁘기도 하고 이제 생신 축하드려요 말만 해보고 미역국이나 그런 걸 한 번도 해드린 적이 없어서 이번에 한번 할머니 생신을 챙겨드리고 싶어서.
못 챙겨드렸구나.
어머, 세상에.
야, 그 마음이 정말 어쩜 이렇게 어른스럽기도 하고 또 아이 같기도 하고 두 가지가 다 있네요.
아.
근데 바로 뒤만 와도 앞 들키기 딱 좋게.
네. 고기를 다 구워서 없으니까 이거를 해야겠다.
어, 저 뭐예요?
음, 음.
물이 너무 많진 않겠지? 원래 쇠고기 미역국을 하려고 그랬는데 고기를 다 이미 구워 먹어버려가지고.
아. 에, 착해라.
최고다.
미역아 고생이 많다.
원래 볶는 게 먼저 아니에요? 미역을? 그죠?
볶을 정신이 어디 있겠어요. 예. 여참 들키는데.
지금 미역한테 사과하는 거 들으셨잖아요. 미역아, 미안하다.
미역국이긴 한데.
어디 갔어 얘? 계곡 갔나?
음. <laughs>
궁금하다, 맛이 어떨지.
아, 훌륭하죠 뭐.
뒤에 계곡도 있어, 할매.
음.
진짜 맛있겠다.
할매 먹어.
음.
할매, 응? 내가 할머니를 위한 선물 하나 가져왔는데.
뭔데?
기다려봐.
음.
안 볶은 미역국. 오, 비주얼은 합격.
맛봐야지, 맛봐야지.
간이 맞을까?
간, 간.
어, 밋밋해.
어메.
그럼 뭘 넣어야 돼? 저거 뭐야? 간장?
간장.
아.
너무 궁금해요.
할매!
음?
십 초 천천히 세봐.
하나, 둘, 음.
할머니 눈물 나겠다.
셋, 넷, 다섯, 여섯,
어머나 세상에.
아이고, 할머니.
일곱, 여덟,
아유.
아이고.
귀엽다.
아홉, 열.
자, 됐어.
음.
빨리 여기 봐줄래? 하나, 둘, 셋.
라면?
짜잔!
뭔데?
미역국이야.
야.
짜잔!
뭔데?
미역국이야.
마음이 너무 이쁘다.
무슨 미역국을 치나?
잘했지?
음.
오, 나쁘지 않은데 비주얼?
그쵸. 근데 내가 여기에 고기를 넣으려 했거든?
세상에나. 음. 음.
근데 고기 다 구워버렸어.
음. <laughs> 다 고기 없어도 돼.
그래서 고기, 그래서 고기 없는 미역국이야. 진짜 말 그대로 미역국이야.
<laughs> 오리지널 미역국이네.
<laughs> 어, 미역국이야.
고마워, 고마워. 할머니 미역국 좋아하잖아.
기다려봐. 맞아.
고마워요. 세상에나.
국물 한번 먹어.
아이고.
뜨겁다잉?
음, 맛있어.
밍밍해?
맛있어.
오.
됐어. 어.
왜냐면
음.
대박.
음.
너무 좋았겠다.
귀여워. 이거 되고 다 하는 건 아니, 아, 아니.
아, 뜨거! 우와, 맛있다!
맛있지?
뭐야, 나 뭐야, 나 요리에 재능 있나?
어, 간이 딱 맞았네.
그냥 맛있었어요. 사실은 뭐 조미료 맛이겠죠. <laughs> 그 정성이 그 생각을 어떻게
컵밥을 잘 산 것 같아.
그
했는지.
그러니까 생각이 있구나.
마음이, 응, 마음이.
아, 진짜 너무 감탄했어요. 오늘 유진이한테. 너무 고마웠고.
그러네요. 아, 근데 맛도 감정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기분이 안 좋고 해주는 사람하고 뭐 분위기라든가 식당에 가서도 시-
맞아요.
그렇죠.
불친절하다거나 이러면 맛있게 느낀 적이 없는데
맞아요.
어.
막 좋은 분위기에서는
그죠?
모든 맛있죠.
맞아요.
다 맛있어요.
맞아요.
마, 맛이 단지 뭐 입, 입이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 기분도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감정이.
그렇죠.
아니야, 이걸로 먹어야 좀 있어 보여.
아까 안 씻었어?
응. 기다려.
어? 왜, 왜, 왜?
눈물 나?
아유.
얼마 안 된다.
아유.
왜 눈물이 났을까?
오세요. 우리 손녀가 끓이는 미역국 구경하러 오세요.
어머나.
오세요. 우리 손녀가 끓이는 미역국 구경하러 오세요.
기분 좋으셨나 보다. 어머나.
어떻게 끓였어?
야, 너무 기특한 거야. 어떻게 저런 생각을 했을까?
그렇죠. 얼마나 좋으실까.
아, 기특하다.
음.
왜 갑자기 울컥했어? 저때?
어, 할머니께 처음 음식을 해드린 거기도 했고 또 캠핑을 워낙 가고 싶어 했는데 막상 오니까 할머니가 하시는 일이 나보다 더 많은 것 같고 또 캠핑을 와도 노는 게 아닌 저를 챙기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서 뭔가 죄송한 마음이 커서 저도 모르게
어. 아.
아, 기특해라.
씻으면서 내가 캠핑을 오는 게 할머니도 행복하게 해드리려고 온 건데 라고 하면서 약간 조금 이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울컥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생각도 깊어요.
좀 조심스럽지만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
네.
그 할머니나 엄마 앞에서는 잘 안 울잖아요.
네.
혼자서는 많이 우는 편이에요? 안 우는 편이에요? 보통이에요?
저는 혼자 있어도 잘 안 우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이, 이 순간은 굉장히 특별한 순간이었네요, 그러면.
어.
네, 그쵸. 그러니까 울컥은 많이 하는데 뭔가 오디션을 하면서도 그렇고 눈물을 그냥 삼키는 그런 습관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냥 눈물이 나오면 그냥 괜찮다, 그냥 이렇게 삼키고.
그게 또 유진인데도 호강시켜드리려고 왔는데 또 나만 생각하시는 모습 보니까 눈물이 났던 거구나.
네. 네.
그게 어렸을 때부터 훈련이 됐다는 게 좀 사실, 사실 가슴 아픈데 많이 힘들었을 거 아니에요.
저 아무래도 이제 할머니가 저를 어렸을 때 혼자 키우셨으니까 그러니까 할머니 마음도 이해가 되면서 또 아무래도 방송 활동을 하면서 저도 힘들고 할머니도 힘드실 텐데 저한테 항상 하는 행동이 뭔가 좀 마음에 많이 와닿아서.
음, 음, 음.
음.
어.
고맙고 미안하고 그랬나 보다.
어떻게 끓였어? 세상, 세상 신기한 일이네.
어떡해?
아유, 우리 박중훈 씨도 혹시 자녀분들한테 받았던 감동의 선물, 이벤트.
네. 저는 그 가끔 편지를 받아요. 손 편지를 받는데 네, 고맙죠.
어. 그게 짱인데.
굉장히 읽고 또 읽고 하는데 그중에서 아들이 저한테 편지를 썼는데 아빠에게 감사한 오십 가지 이유해서 오십 가지를 써서 제가 그걸 아직도 당연히 가지고 있고
와.
오.
사진으로 찍어서 가지고 다녀요. 참 고마웠어요.
정말. 참
와.
잘 사는 가족이에요, 진짜.
정말 대단하네요.
야, 그래서 내가 내 자랑할까 얘기 안 하려고.
네.
아니, 아 이런 건 와, 아, 진짜 있네.
괜찮아, 괜찮아, 이제.
아, 자랑하게 되는 거야, 이거. 아.
아니 자랑 안 한다 그러고 사진 찍어서 다 보내셨네요, 제작진.
아니, 제가 <laughs> 이거를 또 잊어, 혹시 잊어버릴까 봐
예.
사, 아, 사진.
찍어놨었어요, 제가.
어.
부족함 없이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제 의견을 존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후회와 반성의 차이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후회와 반성.
야, 나는 저 십까지도 못 쓰겠어.
열 가지도.
응, 열, 야,
어. 아니 근데 몇 살 때 쓴 거예요?
스물한 살 때, 이 기억이 나요.
네.
군대 가기 전에.
딱 어, 남수단 파병 가는 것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써 있네요.
네네네.
아니 근데 성인인데 왜 가끔씩 맥주를 주셔서 감사합니다는 뭐예요?
그러니까 술을 이렇게 한 잔씩 먹어라.
네. 같이.
스물한 살 때니까, 예.
네.
그러니까
어.
술은 아버지한테 배워야 된다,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그게 뭐, 네, 맞아. 나하고 마시자, 뭐 이러고. 내가 또 뭐, 목마르지 하면서 같이 술 마시고 이렇게 했던, 네, 예.
자연스럽게 가르쳐 주셨구나. 그러니까 이런 하나하나를 감사할 줄 안다는 아이로 자라줬다는 것 자체가
네.
맞아요.
감동이네요, 진짜.
제 아이가 감사하게 저한테 감사합니다라고 했는데 말의 힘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감사합니다 하면 진짜 감사하게 되고
그렇죠.
맞아요.
고맙습니다, 즐겁습니다, 행복합니다 하면 그 말대로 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어떤 뭐 뇌과학자가 그러는데 그렇게 말을 하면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는 뇌 호르몬이 나온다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어.
예.
맞아요.
아니 근데 사실 뭐 편지를 써줬다 그래서 딸, 당연히 딸일 줄 알았는데 이 스물한 살 남자가 아빠한테 편지 쓰는
그렇죠.
그죠.
거는
감성이.
참 어려운 거죠.
군대 가서도 안 써요, 아빠한테는.
정말.
엄마한테 쓰지. 그 마지막 저 한 줄을 듣기 위해 사는 거잖아요,
맞아요.
Best dad in the world.
사실은. Best dad in the world.
와우.
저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아빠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저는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그 아이들이 저를 이렇게 친구로 좋아해 줘서 그게 가장 저한테는 배우로서 행운이 따른 거 이런 거도 감사하지만 이, 이게 훨씬 더 저에게는
네. 최고죠.
자식 농사.
네, 훨씬 더 좀,
아, 너무 멋져요, 진짜.
진짜 짱이다.
아, 내 이 자랑을 <laughs> 너무 많이 해. 나 이래서 내가 이.
뭐 딸이 미인이다 그러니까 아유 그런 말 하기 싫다.
아, 맞아요, 맞아요.
편지 아유 저희 그, 그런 거는 이제 다 보냈어, 제작진한테 다.
그 사진 다 보여주세요.
다 나와요. 다 나와요.
파일별로 카톡 보니까 엄청 보내셨네. 하드를 좀 비웠다 그러더라고요. 하도 보내셔가지고 기존의 하드를 좀 지우고 넣었다 그러더라고요.